안녕하세요. 모형공방 도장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발수 코팅제 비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 세 가지 비교가 너무 궁금했습니다. 저번에 발수 코팅제 영상이 인기가 좋았습니다. 제가 가난한 modeler라 재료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첫 번째는 건프라이머글레이저, 두 번째는 일본 펀코팅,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 아담스사의 그래핀 세라믹 코팅제. 아래쪽에 보면 검은색 침전물이 가라앉아 있습니다. 그래핀이라는 꿈의 신소재로 만들어진 코팅제로 그래핀 세라믹 코팅제 자세한 정보는 차업차득 채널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저도 거기서 봤습니다. 참고로 그래핀 소재는 가임 교수와 노보셀로프 박사가 흑연에 스카치 테이프를 붙였다 뗐다 하는 아주 간단한 실험으로 탄소를 분리하고 단층 탄소는 그래핀이라는 소재로 발견되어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합니다. 첫 번째는 어떻게 테스트할까 하다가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 펀코팅이라고 있죠. 그게 에어브러쉬나 여러가지 코팅용으로 나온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발라서 라카신너를 묻혀서 닦아보고, 두 번째는 클리어 부품에 발라서 표면에 이상이 없는지 테스트해보고, 마지막으로는 아깝지만 이 피그마에 발라보겠습니다. 피그마는 움직이다 보면 팔, 다리에 색이 묻어나온다고 하죠. 그래서 피그마에 문질러서 발랐을 때 색이 묻어나오는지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팅제를 바른 후 하루를 말려야 하지만 맥기 제품에 코팅제를 바르고 내구성을 위해 건조기에 1시간 건조 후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. 클리어 부품으로 해야 되지만 제가 클리어 부품이 없어서 지금 신너가 조금이라도 닿으면은 문제가 이제 생기는, 뿌옇게 변하는 아크릴을 가져왔습니다. 얇은 아크릴을 가져와서 여기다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변하는지 일단 잘 흔들어주고 묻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질러주고 마른 쪽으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뿌얘지거나 자국이 남는다거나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. 건프라이머글레이저 또 한번 닦아주고 반대로 마른 쪽으로 한번 쓱 닦아주고, 자, 이것도 문제가 없습니다. 문제가 없죠. 이제 뒤에 먼지 같은 거나 이런 뿌연 거는 좀 묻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신경 쓰지 않고 이 앞면만 봐주세요. 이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펀코팅 정말 조금 들어 있습니다. 너무 아까워서. 자, 이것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문질러주고 마른 걸로 한번 쓱. 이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뒤에 먼지를 조금 닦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혀 문제가 없죠? 여기 보면 표면이 마찬가지로 자, 세 개 다 문제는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이제 이거를 바로 만지면 안 되고 원래 말려야 되지만 처음보다는 조금 맨들맨들해진 느낌입니다. 그리고 네, 처음보다는 약간 맨들맨들, 약간 미끌미끌한 느낌, 아주 부드러워져서 뭔가 폴리싱을 해놓은 것 같은 느낌으로 이제 세 개 다 변했습니다. 자, 맵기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뿌려서 맵기에 바르면서 이제 녹는지는 않는지, 뭐 전혀 맵기가 녹거나 그런 건 없고 오히려 더 맨들맨들해지면서 이제 밝아집니다. 한번 발라놓고 살짝 한번 닦아주고, 네. 맵기가 이제 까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이게 오래돼서 약간 흠집이 있는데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. 글레이저. 이것도 밝아지죠? 이게 모양이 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꼼꼼히. 왜냐면 동일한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마른 쪽으로 한번 쓱 닦아주고, 네, 이것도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펀코팅. 아, 이거 쓸 때마다 너무 아까워가지고 진짜.
자, 펀코팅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 당연히 문제가 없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꼼꼼히 발라주고 똑같은 동일한 조건을 위해서 마른 쪽으로 한번 쓱 닦아주겠습니다. 자, 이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세 가지를 다 발랐고 1시간 동안 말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피그마를 분리해 왔습니다. 이 피그마에 발수 코팅제들을 이제 발라서 색이 묻어나오는지 안 묻어나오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떨궈서 여기 나왔네요. 휴지로 계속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이 묻어나오고 그러는 건 없습니다. 이것도 여기 프린트되어 있는 부분이나 이런 데가 지워져 나오는지 뭐 전혀 묻어나오고 그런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. 근데 뭐라 그럴까, 이걸 발랐을 때 전체적으로 약간 조금 광이 나는 듯한 느낌, 살짝. 제가 문질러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코팅제 때문에 살짝 광이 나는 느낌입니다. 많이 잘 안 보이시니까 조금 화면을 조절을 해서 지금 보면은 뭔가 살짝 발라놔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광이 나는 느낌입니다. 조금 더 비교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사실 뭐 그게 카메라로 봤을 때는 그게 차이를 좀 많이 못 느끼고요. 조금 더 광이 난다는 느낌? 이거는 이제 말라봐야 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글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르면은 무광 제품에 조금 광택이 납니다. 애초에. 이거는 당연히 이제 뭐 묻어나오는 게 없죠. 이거는 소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화면이 어두워졌었는데, 자, 여기 놓고 당연히 이것도 이제 안 묻어 나올 겁니다.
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색이 묻어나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보면 이것도 이제 처음보다는 살짝 이제 광택이 나죠. 막 너무 심하게 난다 이 정도는 아니고 조금 완전 무광택에서 조금 광택이 살아났네, 약간 이 정도. 펀코팅은 당연히 안 묻어나니까 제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혹시나 해서 여기 병에 금색을 이렇게 뿌려왔습니다. 이게 군제 금색깔인데 여기다가 한번 뿌려서 혹시라도 이제 일반 그냥 마감재나 그런 거 아무것도 치지 않은 이 도장이 녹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충분히 묻혀서 보시면 많이 묻었죠? 여기 흥건히 젖었습니다, 지금. 여기 광택이 날 정도로 지금 많이 묻히고 있는데 전혀 녹는 게 없습니다. 이 티슈가 거칠어서 이제 묻어나오는 거 빼고는 이게 뭔가 녹는다라는 느낌은 없어요. 계속 문질러도 녹는다라는 느낌은 없습니다. 보면, 그죠? 조금 누래진 거는 이 티슈에 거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무것도 안 묻힌 거 이런 걸로 이렇게 문질러도 이렇게 살짝은 묻어나오거든요. 살짝 아주 미세하게. 네. 그래서 녹지는 않습니다. 당연히 이게 이제 안 녹으면 이제 글레이저도 안 녹겠죠. 글레이저는 어디다 테스트 해봐야 되나? 여기 하얀색이 있으니까 하얀색에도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안 녹을 겁니다. 펀코팅이야 이제 라카 아예 저거 보호하는 거니까 당연히 안 녹고, 또 조금 밝은 색에서 제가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녹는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뭔가 이거는 약간 물왁스 같은 느낌? 살짝 왁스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제가 느낌상 약간 색깔도 그리고 좀 뿌옇거든요. 계속 문질러도 그냥 겉에서 뭔가 살짝 미끌미끌한 게 이렇게 묻은 느낌이지 녹는다라는 느낌은 이제 없습니다.